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입니다. 마세라티가 2월 27일 2018 그란투리스모와 그란카브리오를 국내 공식 출시했는데요. 그 현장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장님 포토 세션 이후에는 모델분들과 함께 사진 세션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란투리스모와 그란카브리오는 마세라티에 있어서 역사적으로 가장 큰 의미를 지니고 있는 모델입니다. 첫 출시부터 70년 이상의 세월을 거치며 마세라티 브랜드 자체를 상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탈리아 모데나에서 생산되는 2018 그란투리스모와 그란카브리오는 전통적인 시그니처 디자인을 그대로 이어받은 스포트 trim과 레이싱 DNA를 강조한 MC trim으로 구분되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클래식한 피닌파리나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프론트 범퍼는 이전 모델의 돌출형 타원형 그릴에서 상어의 코 부분을 연상시키는 디자인과 크롬 insert를 특징으로 하는 대형 육각형의 그릴로 대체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디자인은 IPLE 콘셉트에서 영감을 얻었으며 전면에 3차원적인 느낌을 더해줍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오목한 수직 그릴바는 르반떼에서 볼 수 있었던 특징입니다. 재설계된 프론트 범퍼와 front splitter는 공기 저항력을 0.33에서 0.32로 감소시켰습니다. 리어 범퍼도 새로 디자인되었습니다. 토리노 스타일 센터의 디자이너들은 단 한 가지에 명확하게 초점을 맞췄다고 하는데요. 바로 우아함을 더욱 부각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더욱 깔끔하게 곡선미를 살리며 응집력 있는 디자인의 리어 범퍼는 안정감을 높이며 전체 실루엣을 마무리합니다. 내부는 일체형 헤드레스트와 4개의 개별 폴트로나 프라우 가죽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갖춘 고해상도 8.4인치 정전식 터치스크린도 적용했는데요. 이 시스템은 다른 마세라티 모델들에도 사용되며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스마트폰 미러링 기능과 호환됩니다. powertrain은 이전과 동일하게 4.7L V8 자연흡기 엔진과 6단 ZF 자동 변속기가 조화를 이룹니다.
엔진은 마라넬로 소재 페라리에서 handmade로 조립되며 2018 그란투리스모와 그란카브리오의 최고 출력은 460마력, 최대 토크는 53.0으로 변함이 없습니다. 최고 속도와 제로백은 각각 그란투리스모 MC가 301km 4.7초, 스포츠는 299km 4.8초이며 그란카브리오 MC는 291km 4.9초, 스포츠는 288km 5.0초입니다. Steering 시스템은 최근 다른 마세라티 모델들과는 달리 전동식 power steering이 아닌 유압식을 고수했습니다. 서스펜션도 이전과 동일하게 전륜과 후륜 모두 double wishbone이 사용되었습니다. 브레이크는 브렘보 dual cast 시스템으로 디스크는 각각 6피스톤 앞 브레이크 캘리퍼와 4피스톤 D 캘리퍼와 결합됩니다. 지난 12월 마세라티는 그란투리스모와 그란카브리오를 제외한 주력 모델들을 한자리에 모으며 2018 All Model Driving Experience 행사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국내 진출 10년 동안 가장 큰 행사였다고 자부하는 자리에도 불참하며 자신을 새롭게 단장한 그란투리스모와 그란카브리오가 2018년 마세라티의 상징으로서 어떠한 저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추후 시승 영상을 통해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모터피디 채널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